저는 꾸준히가 참 어려운 사람이에요. 게으른 완벽주의자인 저는 의욕만 앞서서 그럴싸한 계획만 잔뜩 세우고 당장 닿지 않을 허상만 쫓으며 현실은 그렇지 못한 나 자신을 탓하면서 뭐라든 늘 시작도 하기 전에 지레 지쳐 나가 떨어지곤 했어요. 이렇게 나에 대한 잣대가 너무 높으니 어느 영화의 한 대사처럼 늘 현실은 시궁창이라고만 생각해왔어요. 그랬던 제가 미니멀 라이프로 살겠다 다짐한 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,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인지 알게 되었고 눈앞에 있던 짙은 안개가 싹 걷힌 느낌이랄까요? 잘해야 돼가 아닌 잘하고 싶어가 되었어요. 서툴면 서툰 대로 괜찮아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. 천천히 꾸준히만 하자. 꾸준히만. 하고 스스로 다독이기 시작했어요. 혹시 지금 예전의 저처럼 잘해야 돼 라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진 않나요? 그렇다면 일단 나와 진지하게 대화를 해보세요. 나는 진짜로 뭘 잘하고 싶은 사람이야? 하고요.